빼뻘마을에 조성 중인 조형물이 일부 주민들의 반대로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지난 여름 폭우로 인해 회룡사 입구에 싱크홀이 발생했는데요. 2018년에 이어 같은 장소에서 재발한 사건이었습니다. 시 자료에는 이 발생 기록이 빠져 있었는데 의정부시의회 행정사무감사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박미현 기자입니다.
조광희 작가의 빼뻘은 봄 작품은 올해 경기도 공공미술 프로젝트로 빼뻘마을 입구에 바닥 데크와 LED 전광판을 세워 주민 게시판과 쉼터 역할을 한다는 취지입니다. 이 조형물 설치 공사가 일부 주민들의 반대로 며칠째 멈춰섰습니다. 좁은 골목길 입구에서 소방도로를 막아 시민 안전을 위협한다는 반대 목소리가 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 올라왔습니다. 사업 방향이 다시 논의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소방도로에 위협이 되고 안전에 문제가 되는 그 위치에 그런 전시관을 세우는 거는 반드시 문제가 있으니 이거는 다시 한번 검토하시고 뭐 철회를 하시든지 아니면 방향을 바꾸시든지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안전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행정감사 끝나는 대로 거기 전반적으로 나가서 제가 나가서 조사 담당 과장하고 조사해서 어쨌든 그 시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야 되니까 그 방향으로 저희가 검토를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도시건설위원회 회의장엔 사진 한 장이 내걸렸습니다. 폭우가 심했던 지난 8월 말 북한산 회룡사 입구에 발생한 싱크홀 사진입니다. 지난 2018년에도 깊이 5m의 싱크홀이 발생해 지게차 한 대가 추락하는 사고가 났던 바로 그 지점에서 재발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상황의 심각성에도 불구하고 의정부시가 의회에 제출한 자료엔 해당 지점의 기록이 빠졌습니다. 시의 허술한 관리가 의회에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총체적으로 관리 감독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똑같은 장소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더 문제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4년 전에 일어났다고 하는 것을 소장님은 알고 인지하고 계시고요. 또 이번 연도에도 일어난 것을 알고 있으신데 시에서는 그것을 그 사실을 데이터로 확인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이 관리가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19일자로 왔는데 하여튼 그 부분은 다시 한번 짚어가지고 정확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제가 저기 책임지고 하겠습니다.
의정부시의회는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서를 채택한 후 상임위별 심사를 거쳐 다음 달 4일 제3차 본회의에서 각 상임위에서 심사한 안건을 의결하고 폐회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미연입니다.